오늘은 혈압약 드시는 분은 꼭 보세요 라는 내용으로 이야기하겠습니다. 고혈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건강을 측정할 때 가장 많이 측정하는 것이 혈압이고 병원에서 나이가 들수록 가장 많이 드시는 약이 또한 고혈압약입니다. 그런데 혈압이라는 게 도대체 뭔지, 그리고 고혈압이란 게 병인지 아닌지 내 몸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건지 전혀 모르고 계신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특히 따뜻한 소금물을 드시면 체수분과 혈액량이 늘어나면서 일시적으로 혈압이 높아지게 됩니다. 먼저 고혈압의 기준을 보겠습니다. 80에서 120을 정상이라고 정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혈압이 140이 넘고 180이 넘게 되면 고혈압이라 생각하고 약을 먹게 됩니다. 그런데 혈압이란 게 도대체 무엇이고 20대 30대와 80대가 똑같은 혈압 120이라는 최고 혈압 기준치에 맞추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건지, 맞출 수는 있는 건지, 그게 가능은 한 건지 그런 것들을 전혀 모르고 정해준 대로 120이라는 최고 혈압 수치에 무조건 맞춰야 된다, 맞추지 않으면 나는 병이다, 고혈압이라는 병이 나한테 있는 거다 라고 인식하시는 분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혈압을 이해하고 다스릴 수 있는지, 건강한 혈압을 가지고 건강하게 사실 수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혈압이라는 것은 내 심장에서 동맥으로 피를 보냅니다. 심장에서 보낸 혈액이 심장 가까이에는 당연히 잘 전달이 되지만 다리 끝 팔과 같이 머리 등 심장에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혈액이 가기가 힘들겠죠. 그럴 때 심장에서 압력으로 피를 보내주는 힘, 이 바로 혈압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20대 30대에는 심장이 굉장히 세고 쌩쌩합니다. 그때는 펌프질을 한 번만 해도 혈액이 쭉쭉 가겠죠. 그때 내가 이제 50이 되고 60이 되고 70, 80 이렇게 나이가 들어가는데 그때 심장이 피를 보내는 힘이 같을까요? 당연히 다릅니다. 10대 때는 심장의 힘이 좋고 몸에 근육도 많기 때문에 손끝, 발끝, 말초신경까지 잘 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힘이 많아요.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심장에서 피를 보내는 힘이 약해지거든요. 그리고 움직일 때 쓰는 근육들도 퇴행이 돼서 근육이 별로 없기 때문에 혈액이 갈 수 있는 것을 도와주는 그런 보조적인 근육들의 힘도 약해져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내 몸은 어떻게든 손끝 발끝까지 피를 보내려고 심장이 압력을 높입니다. 그게 혈압이 높아지는 첫 번째 이유입니다. 심장이 압력을 높이는 두 번째 이유는 혈관에 찌꺼기들이 쌓이기 때문입니다. 혈관 안에 찌꺼기들이 쌓이면서 혈관벽이 좁아지니까 압력을 높여 피를 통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이요, 살기 위한 몸부림입니다. 이 두 가지가 합쳐져서 혈압이 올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120이라는 수치도 누군가가 정해놨겠죠. 그런데 나이에 따라서 혈압 수치가 바뀌는 게 당연한 겁니다.
나이가 들수록 심장의 펌프질하는 힘, 근육의 힘이 줄어들기 때문에 혈관의 압력을 높여서 피를 전신에 보내려는 힘이 강하게 하는 것은 당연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는 최고 혈압이 122 기준치인데요. 이건 정말 그냥 젊고 건강할 때 기준치고 나이가 들면 들수록 몸에서 혈액을 보내려고 하는 혈압이 높아지는 게 당연한 겁니다. 그래서 최고 혈압 기준치가 120이지만 모든 사람에게 일괄적으로 적용하는 것은 올바르지 않다는 것입니다. 혈압을 120으로 맞춘다는 것은 너무 억지스러운 것입니다. 우리가 약을 먹어서 혈압의 수치를 맞춘다는 건 어떤 걸까요? 가장 좋은 것은 심장에서 피를 보내는 힘이 강해지는 거고, 그 다음에 혈액이 몸에서 잘 회전하고 잘 돌아다닐 수 있도록 몸의 근육과 혈액량이 증가하고 대사율이 높아지는 것이 아주 건강한 방식으로 혈압을 조절하는 방법입니다. 그런데 약을 먹었을 때는 내 혈관이 압력을 높여서 피를 열심히 보내려고 하는 노력과 작용을 못하도록 막는 것입니다. 압력을 강하게 해서 피를 전신에 보내려고 하는 힘을 못 쓰도록 무력화시키는 게 바로 고혈압약입니다. 고혈압약을 먹으면 당연히 혈관의 압력은 줄어듭니다. 하지만 고혈압약을 드셨을 때 여러분들이 실제로 활력이 생기고 에너지가 넘치고 힘이 나고 그렇습니까? 아니죠. 오히려 더 기운이 없고 힘이 없고, 그리고 혈압은 계속 올라가려고 합니다. 몸은 살아야 되니까 피를 자꾸 보내려고 압력을 높이려고 하는 힘이 자꾸 작용하니까 고혈압약을 계속 두 알, 세 알, 네 알 이렇게 약이 점점 늘어나게 되고 혈행대사가 좋지 않다 보니까 말초신경으로 피가 잘 못 가고 장기로 피가 잘 못 가죠. 그러면 2차적인 3차적인 부작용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당뇨라던가 고지혈이라던가 염증이 많아지고 기타 등등 다른 약들이 또 늘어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실제로 컴퓨터에 혈압이라고 검색을 해보세요. 그러면 뭐라고 나와 있냐 하면 혈압은 심장의 펌프 작용으로 박출된 혈액이 전신으로 운송되어 나갈 때의 혈관 내 압력을 말합니다. 심장이 수축하여 혈액을 동맥 속으로 내보낼 때의 압력을 수축기 혈압이라고 하고, 심장이 확장하여 원상태로 되돌아오면서 혈액을 받아들일 때의 압력을 이완기 혈압이라고 합니다. 혈압이 140에 90 이상일 경우 고혈압으로 진단할 수 있습니다. 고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혈압은 나이와 함께 점점 높아지며 운동, 수면, 질병 따위의 상태에 따라 변한다. 그 다음에 건강한 사람의 기준이 되는 혈압의 수치는 보통 자기 나이에 90을 더한 수를 정상 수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50세에는 적당한 최고 혈압은 어떻게 될까요? 자기 나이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이기 90 때문에 내 나이 플러스 90Hg에서 140입니다. 그러면 80대에는 80 나이 90 하면 172 정상 혈압인 거예요. 80세에는 최고 혈압이 170Hg가 정상 혈압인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실 나이 불문하고 120이 넘으면 다 고혈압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네이버 어학사전에 검색해봐도 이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잘 모르죠. 보통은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 나이 더하기 90 했을 때 나오는 수치가 최고 혈압이 적정 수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거기에서 조금 벗어난다고 해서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혈압이라는 것도 누군가가 기준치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런데 혈압이라는 것을 만든 사람들이 누군지가 또 중요합니다. 처음에 혈압이라는 것을 측정하신 분은 영국의 신학자 과학자였던 스테판 헤이즈라는 분이에요. 그로부터 150년 후에 1900년대에는 독일에서 고혈압과 저혈압의 수치를 결정했어요. 최고혈압과 최저혈압의 수치 중에 건강에 더 영향을 끼칠까 이런 의견이 굉장히 분분했다고 해요. 그런데 그때 최고 혈압 160 그리고 최저는 100Hg 정도가 정상이다 기준이다 라고 정했습니다. 우리가 지금 160 정도라고 하면 엄청나게 고혈압이라고 생각하는데 아까 이야기한 내 나이 플러스 90으로 생각해도 70대 정도의 적정 혈압이라고 하는 이 혈압이 160이 보통 사람들의 적정한 혈압이라고 했던 거예요. 하지만 이런 기준을 정하면서 동시에 700명이 넘는 고혈압 환자가 생겼습니다. 그 전에는 내가 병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던 것이 하루아침에 기준을 정해놓으니까 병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사람들에게 고혈압 약을 먹이겠죠. 그 이후에 의사들과 제약업계 종사자들이 주축이 돼서 1974년에 독일 고혈압 퇴치 연맹이 생깁니다. 이 연맹에서는 최고 혈압 140에 최저 혈압 90Hg라는 새로운 기준을 발표합니다. 그러면서 고혈압 환자가 하루아침에 3배가 증가합니다. 이 고혈압 퇴치 연맹에 20명의 후원자가 있었는데 이들은 모두 제약회사 직원들이었다고 합니다. 2003년도 5월에 개정 발표된 미국의 합동위원회 7차 보고서에 따르면 가장 적정한 이상적인 혈압을 120에 80으로 정의했다고 합니다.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게 바로 이 기준이죠. 이렇게 해서 고혈압 환자는 탄생하게 되고 점점 늘어나게 됐습니다. 100년 동안 고혈압 환자는 이렇게 점점 더 생산되어졌습니다. 우리가 고혈압을 질병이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도 논란의 여지가 많습니다. 그런데 의사나 제약회사 주축의 후원에 힘입어서 이런 것들이 기준이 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조건 병원에서 약을 먹어라라고 하면 걱정도 많이 되고 하니까 약을 드시는데 고혈압이라는 병이 과연 어떤 병인가, 어떤 기준으로 일어나는가 조금만 검색을 해보셔도 이런 다른 의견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원리적으로 이해를 하시는 게 중요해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혈압이 높아지는 이유는 두 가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정상으로 혈압을 돌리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약을 먹으면 될까요? 아닙니다. 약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약은 끊어야 할 것입니다. 약 없이 정상으로 돌리는 방법을 찾아서 돌려놓아야 합니다. 물론 일시적으로 약을 먹을 수는 있습니다. 어떤 전문의사가 하는 말입니다. 약은 3일 이상 먹지 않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그런데 고치는 약도 아닌 고혈압약을 평생 죽을 때까지 먹어야 합니까? 약을 먹지 않고 치료하는 방법도 있다는 것입니다. 위에서 밝혔듯이 나이가 들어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혈압은 꼭 필요한 현상입니다. 그러나 혈관에 찌꺼기가 생기는 고혈압은 반드시 고쳐야 합니다. 그것은 혈관에 찌꺼기가 생긴 원인을 알면 고칠 수 있습니다. 그 찌꺼기가 생긴 원인이 스트레스에 있고 또 충격에 의해 다쳤을 때 생기기도 합니다.
하지만 가장 크고 중요한 원인은 음식에 있습니다. 그 음식은 사람마다 다르다는 것입니다. 물론 피를 탁하게 하는 음식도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 많은 음식을 섭취해도 찌꺼기가 생기기도 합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나에게 맞는 음식은 피를 맑게 하고 깨끗하게 하지만 나에게 맞지 않는 음식은 피를 탁하게 하고 찌꺼기를 생기게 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마늘이 암에도 좋고 피를 맑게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마늘이 맞지 않는 양체질에게는 피를 탁하게 하고 찌꺼기를 만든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마늘의 성분을 몸 세포에서 거부하기 때문입니다. 그 영양분이 피를 타고 계속 돌기 때문에 결국은 찌꺼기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혈압 수치에 너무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내 몸이 원하는 음식, 내 몸이 좋아하는 음식을 적당량 섭취하고 즐거운 마음과 적당한 운동을 통해 평생 약 먹지 않고 건강하게 사시길 소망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하시고 주위의 분들에게 공유하시어서 그분들도 건강하시게 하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